느낌적인 느낌으로 이유 없이 그냥 치우가 고구려의 시조 같았습니다. 아마도 오늘 말하려는 것이 바로 뇌피셜 고구려사일 것입니다. 단군왕검의 경우는 그나마 삼국유사에서 신화의 한 부분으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지만 치우에 대해서는 한국 측 사료를 통해서는 일말의 그 흔적조차 찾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흔히 우리가 유사역사가라고 폄하하는 분들의 주장은 치우가 동이족의 수령이었고 우리 민족이 중국인들에게 의해서 동이족으로 규정되었으니 논리적으로 자연스럽게 치우가 동이족인 우리의 조상이 된다는 막연한 추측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한학을 하시던 분들이 도교 계통의 서적을 읽고서 이를 일종의 비기로 판단하시고는 이를 세상에 알려야만 한다는 그 어떤 사명감에서 비롯되었을 것입니다. 먼저 치우가 살던 시절로부터 그 이후 춘추전국시대까지만 해도 한반도는 동이는 커녕 중화세계 상상 밖의 영역이었습니다. 중국인들에게 한반도는 사람이 살고 있는지 곰이 살고 있는지 조차 몰랐을 지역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한반도는 아예 논외의 존재였을 것입니다. 당연하게 동이족으로 불리던 치우는 당시의 동이족들이 살던 산동반도 일대의 인물이었을 뿐이며 먼 훗날에서야 그들 멋대로 동이족의 일가라고 규정된 한반도에 살던 그 당시에 우리 선조들과 치우는 그 어떤 인연도 없었을 것이라는 것이 적절한 판단일 것입니다. 치우에 대한 자료는 거의 대부분 중국 측 사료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사마천의 사기본기일 것입니다. 내용이 매우 간략하기 때문에 모두를 인용한다고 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헌원이 방패와 창을 쓰는 법을 익혀서 조공하지 않는 자들을 정벌하자 제후들은 모두 와서 복종했다. 그러나 치우만은 포악하기 그지없어 정벌할 수 없었다. 사마천의 사기 오제본기의 내용입니다. 황제 헌원이 신농씨를 대신해서 세상을 평정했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황제가 쓰던 창은 장비의 장팔사모도 관우의 청룡언월도도 아닌 아마도 궤였을 듯합니다. 여하튼 그들은 조공이란 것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긴 합니다. 조금 더 인용해 보도록 하죠. 치우가 다시 난을 일으키고는 황제 헌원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 이에 황제는 제후들을 불러 모은 후 치우와 탁록 들판에서 싸워 마침내 치우를 사로잡아 죽였다. 그러자 제후들은 모두 헌원을 받들어 천자로 삼고 신농씨를 대신하게 하니 이가 바로 황제이다.
황제가 치우와 세상을 놓고 일전을 벌이다. 혹은 헌원씨 치우를 꺾고 황제의 자리에 오르다 정도가 제목이 될 만한 글입니다. 이것이 사마천의 사기에 나오는 치우에 대한 이야기의 거의 전부입니다. 매우 짧으며 치우는 마치 황제를 돋보이게 해주는 액세서리와도 같은 존재로서 지나치듯 등장할 뿐입니다. 이제 조금 놀라운 부분이 다음에 나옵니다. 오제본기의 내용입니다. 동쪽으로는 바다에 이르렀다가 환산에 올랐고 대종까지 나아갔다. 서쪽으로는 공동산에 이르렀다가 계두산에 올랐다. 남쪽으로는 장강에 이르렀다가 웅산과 상산에 올랐다. 북쪽으로는 훈육을 내쫓고 부산에서 부저를 맞추어 보았으며 탕록산 아래 평원에 도읍을 정하였다. 황제는 왔다 갔다 하며 옮겨다녀 일정한 거처가 없었으므로 황제가 세상을 평정하고 동서남북 끄트머리 경계까지 순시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황제의 첫 도읍지의 위치입니다. 그곳은 바로 탕록산 아래 평원이었습니다. 만약 탕록산이 탕록 인근에 있었다면 신화 속 중국 최초의 도읍지는 현재의 탕록현이 있는 북경 서북쪽 100km 지점이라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다소 논쟁적인 부분이겠지만 폐수로 비정되기도 하는 나나에서 그리 멀지 않은 지역에 황제의 첫 도읍지가 있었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탕록에서 황제와의 전쟁에서 패한 치우의 잔당들은 모두 어디로 도주했을까요? 탕록이남 지역은 황제와 그 제후들의 영역이었으니 그 이북으로 도주했을 것이고, 서쪽은 사막이고 동쪽은 산지이니 숨기에는 동쪽 산지 쪽이 그나마 그들에게 더욱 이로웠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곳은 탕록에서 동북 방면에 해당하는 만주 지역, 즉 현재의 동북 삼성 지역이 아니었을까요? 이것이 치우가 고구려의 시조라는 주장의 첫 번째 근거입니다. 중국사학회에서 펴낸 중국 역사박물관 한 권을 보면 다음과 같은 글이 나옵니다. 염제가 거느린 강시성 부락이 동쪽으로 발전해가는 도중 그는 흉악한 적 치우를 만나게 되었다. 치우는 구려라고 하는 부락의 수령이었다. 전설에 의하면 그는 81명의 형제가 있었는데 모두 구리머리에 쇠이마를 갖고 있었으며 흉폭하기 비할 데가 없었다고 한다. 또한 그들은 칼과 창을 주조할 줄 알았으며 용감하고 전쟁을 좋아해서 후세에는 전쟁의 신으로 받들어지고 있다. 염제의 부락은 산동에 정착한 후에도 자주 치우 부락의 침략을 받았으며 이때마다 염제는 맹렬하게 저항하였으나 결국에는 대패하였다. 염제는 할 수 없이 탕록으로 도망가서 황제에게 도움을 청하였다. 참고로 이 책은 강영매 씨가 번역하고 범우사에서 출간한 책입니다. 그런데 글을 읽다 보면 우리는 치우의 민족적 성격을 이해할 수 있는 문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치우는 구려라고 하는 부락의 수령이었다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물론 한자로는 고구려의 구려와는 다른 구려, 즉 아홉 구의 거물여로 구성된 단어입니다. 한자로는 분명 다른 이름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개는 산동지방에 살던 아홉 여족으로 이해되긴 합니다. 그러나 이를 곧이곧대로 고려, 즉 고구려의 수령으로 이해할 만한 여지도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한자는 표의문자로서 주로 뜻을 나타내는 방식으로 사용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때때로 표음문자로서의 기능도 하긴 합니다. 주로 외래어를 한자로 옮길 때 그런 용도로 사용되는데 황제와 치우가 살던 시기에는 치우의 구려족도 중국인들에게는 이민족이었을 것입니다. 당연하게 동일한 구려를 동일한 음의 다른 한자로 표기할 수도 있다는 가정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치우와 고구려를 연결시키는 저의 두 번째 근거입니다. 최수종과 김영철이 각각 왕건과 궁예로 나오던 태조 왕건이라는 드라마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드라마를 보다 보면 후고구려의 장수들이 쓰던 투구를 자주 볼 수 있는데 그 투구 양쪽으로 큰 뿔이 두 개 달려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또 중국 CCTV에서 제작하고 KBS에서 방영했던 징기스칸 30부작에서 금나라의 장수들이 쓰던 투구들도 양쪽에 큰 뿔 두 개를 달고 있었던 것을 저는 기억합니다. 또 더해서 SBS에서 방영했던 연개소문이란 드라마에서도 고구려의 장수들이 큰 뿔 두 개가 달린 투구를 쓰고 있었습니다. 왜 이들은 모두 두 개의 뿔이 양쪽에 달린 투구를 쓰고 있었을까요? 각각의 드라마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고증하고서 당시를 구현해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여러 드라마를 보다 보면 우리는 각기 장수들의 투구가 동일하게 큰 뿔 두 개로 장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료를 참고 삼아 고증했는지는 알 길 없지만 막연하게 떠오르는 것은 고구려 고분 벽화 속 고구려 장수의 모습입니다. 전면의 장식인지 안쪽으로 흰 원뿔형 장식물을 달고 있는 것인지 정확하게 판단되지는 않지만 여하튼 그것이 두 개의 뿔이라는 것만큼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치우의 동두철액으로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에게도 종종 두 개의 뿔이 달리곤 하니까요. 이것이 세 번째 추정 근거입니다. 앞의 세 가지 추정 근거는 모두 단편적인 사건 사실을 끼워 맞춘 역사적 추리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그 누구도 명확하게 단정할 수 없는 논리적 추정일 뿐입니다. 또한 치우가 역사적 인물이 아니라 단지 신화 속 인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치우가 신화 속 인물이라면 황제 역시 신화 속 인물일 뿐이고 삼황오제를 비롯해서 하나라를 건국한 우 또한 신화 속 인물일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